안녕하세요. 선셋 브리즈 레더입니다. 오늘은 십 온스 hip flask를 가져왔어요. 엉덩이에 잘 들어가게 디자인된 이 술병은 vintage한 느낌을 주기에 아주 좋은 술병이랍니다. 그래서 이 hip flask를 사용하여 가죽을 이용해 더 멋진 vintage로 바꿔보려고 해요. 그럼 시작해볼까요? 참! 저번에 제 첫 영상에 댓글 달아주신 네 분 정말 감사합니다. 가죽은 크레이지호스 leather를 사용할 거예요. 오일과 왁스로 코팅된 이 가죽은 이런 vintage한 느낌을 내기에 아주 좋은 소재랍니다. 첫 번째로는 술병을 대보고 가죽의 사이즈를 확인해 볼게요. 치수에는 줄자를 사용할게요. 일단 둘레를 먼저 재줄게요. 둘레는 팔 인치, 높이는 오 인치. 치수를 쟀으니 이제 송곳으로 재단 가이드라인을 그어줄게요. 송곳을 이용하여 자를 따라 정확하게 치수를 재줄게요. 가로 팔 인치, 세로 오 인치. 치수를 쟀으니 술병을 다시 한번 대볼게요. 그럼 이제 재단을 해볼게요. 칼을 사용하여 조심스럽게 잘라줄게요. 가이드라인을 따라 재단을 한다면 더 정확하게 재단이 가능합니다. 이 부분이 본체 부분이 될 거예요. 본체 부분을 재단하였으니 다시 한번 술병에 대서 확인해 볼게요. 음, 잘 맞는 것 같네요. 이제 나머지 파츠를 재단해 줄게요. 뒷부분 연결부, 뒷부분 완료. 다음은 버클 라인을 잘라줄게요. 자를 따라 예리하게. 둘레는 이 점 오 센티미터. 예비 버클 파츠도 잘라줄게요. 잘 잘린 것 같죠? 마지막 파츠인 사이드 포켓을 잘라줄게요. 이 점 오 인치, 사 인치 잘라줄게요. 다 자른 것 같네요. 다른 예비 파츠들도 잘라줄게요.
재단이 끝났습니다. 큰 재단이 완료되었으니 이제 디테일 재단을 시작해줄게요. 정중앙을 맞추고 사 인치, 일 점 오 인치씩 길이를 주면 돼요. 곡선도 부드럽게 그어줄게요. 이제 라인을 따라 잘라줄게요. 일단 반을 자르고 옆부분도 송곳으로 가이드라인을 그은 후 대조해서 잘라줄게요. 깔끔하죠? 이제 뒷부분도 송곳으로 가이드라인을 긋고 대조되게 잘라줍니다. 본체 재단이 완료되었어요. 나머지 부분도 디테일 재단을 해줄게요. 가이드라인을 따라서 잘라줄게요. 밑 부분도 똑같이 잘라줄게요. 다음은 조각도를 사용하여 라운드를 쳐줄게요. 오른쪽, 왼쪽. 잘 나왔죠? 버클 라인에 라운드를 쳐줄게요. 종발을 사용하여 송곳으로 왼쪽, 오른쪽 라인을 따라 잘라줄게요. 타공판을 두고 버클 홀 펀칭을 해줄게요. 이 부분에 버클이 들어갈 거예요. 다음은 버클 고리에 걸릴 위치를 잡아줄게요. 펀칭. 딱 맞아떨어지게 뚫렸습니다. 스티치 그루버예요. 이 groover를 사용하여 라인을 그어줄 거예요. 라인에 따라 바느질이 들어가게 될 거예요. 외곽에 맞춰 깔끔하게 그어줄게요.
선명하게 그어줄게요. 스티치 라인이 다 그어졌네요. Edge beveler. 가죽의 외곽을 깎아줄게요. 천천히 신중하게 깎아줄게요. 깔끔하게 밀렸죠? 토코놀. 토코놀은 가죽 외곽에 발라 가죽 외곽에 숨을 죽여주는 역할을 한답니다. 펀칭한 홀에 토코놀을 발라줄게요. 슬리커를 사용하여 골고루 발라줄게요. 버클 홀도 발라줄게요. 토코놀은 손가락으로도 바를 수 있어요. 토코놀이 다 마른 후 문질러주면 예쁜 광이 날 거예요. 인두 creaser. Creaser를 사용해 외곽에 장식선을 줄게요. 곡선도 creaser로 외곽에 열 처리를 해줄게요. 이제 본체의 반을 잘라줄게요. 이 자른 부분에 장식적 바느질이 들어갈 거예요. 그루버로 라인을 그어줄게요. 반대편도 그어줍니다. 타공판이 많이 닳았죠? 이제 치즐을 사용하여 바느질 구멍을 뚫어줄게요. 반대편도 대칭되게 뚫어줄게요. 다른 파츠들도 바느질 구멍을 뚫어줍니다. 스티치 라인에 맞춰 정확하게 뚫어줄게요. 잘 뚫렸죠? 뒷부분도 사이드 포켓 부분도 뚫어줍니다. 다음은 포니를 사용할 거예요. 포니는 바느질을 도와주는 도구랍니다. 고정 나사를 풀어주고 포니를 벌린 후 가죽을 넣고 고정해 줄게요.
대망의 바느질입니다. 바느질은 saddle stitch 기법을 사용할 거예요. 바늘 두 개를 사용하는 이 바느질은 견고한 강도를 자랑한답니다. 이제 바느질을 시작할게요. 바늘을 넣고 실이 교체되도록 바느질을 해줄게요. 바느질은 인내 작업입니다. 반복되는 작업이지만 집중력을 잃지 않고 바느질을 한다면 멋진 결과물을 얻을 수 있답니다. 어느 정도 바느질이 되었으니 버클의 크기를 대볼게요. 버클 라인과 버클을 결합해 줄게요. 버클은 취향별로 선택하시면 돼요. 저는 원형 버클을 선택했습니다. 이 부분도 바느질을 해줄게요. 끝까지 집중해야 돼요. 남은 실을 자르고 불로 지져줄게요. 잘 됐죠? 이제 flask에 버클을 연결해 볼게요. 음, 잘 맞는 것 같네요. 버클을 빼고 본체도 대입해 볼게요. 잘 맞죠? 뒷부분은 D링을 사용하여 고리를 만들어 줄게요. 연결부에 넣고 stitching을 해주면 고리가 달리게 된답니다. 이쪽도 saddle stitching, 여기도 또 바느질입니다. 바느질이 참 많죠? 한 땀 한 땀 정성스럽게 바느질을 할게요. 반대쪽도 똑같이 바느질을 해줄게요. 실을 자르고 라이터로 마감해 줄게요. 잘 된 것 같네요. 물입니다. 가죽 뒷면에 물을 칠해서 가죽이 더 유연하고 잘 늘어날 수 있도록 해줄게요. 지금은 물을 바르지만 소주 같은 걸 발라도 문제 없답니다. 이제 정면부 바느질이 남았어요. 이 부분에는 saddle stitch가 아닌 X자 스티치를 해줄게요. 이 X자 스티치는 vintage한 감성을 더 많이 끌어내 줄 거예요. 오늘도 또느질입니다. 가죽공예는 바느질과의 싸움이죠.
다 됐으면 실을 가위로 잘라주고 라이터로 마감해 줄게요. 견고해 보이죠? 버클 라인에도 스티치 홀을 뚫어줄게요. 치즈를 사용하여 내려칩니다. 잘 뚫렸죠? 이제 본체와 결합할게요. 버클을 본체에 대보고 잘 맞죠? 결합할게요. 이 바느질이 진짜 마지막이에요. 그렇게 하루가 지나갔습니다. 드디어 완성입니다. 이제 flask와 결합을 해볼까요? 가죽을 물에 적셔두니 잘 들어가네요. 단단하게 결합됐어요. vintage한 데코도 잊을 수 없죠. 버클에다 끼워주면 한층 더 멋스럽죠? vintage old man hip flask 완성입니다. 마침 좋은 술이 있어요. 예거입니다. 좀 오래됐지만 상관없겠죠. flask를 열어서 한잔 해볼까요? 이 old man hip flask 덕분에 맛이 더 사는 것 같은데요. 보시는 바와 같이 만드는 방법이 어렵진 않아요. 여러분도 충분히 하실 수 있지요. 자신만의 flask를 만들어 보면서 향 좋은 술 한잔 기울여 보는 건 어떨까요? 선셋 브리즈 레더였습니다. 좋은 한 주 보내시길.